글루타치온 영양제 건강기능식품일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글루타치온 영양제 많이 들어보셨죠? 미백 해독, 노화 방지까지 효과가 좋다고 홍보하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과연 진짜일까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즉 식약처에서는 글루타치온의 효능과 효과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즉, 글루타치온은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증된 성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글루타치온 제품은 모두 일반 식품이에요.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오해하셨다면 잘못된 정보에 속으신 겁니다. 그럼 일반 식품과 건강기능식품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건강기능식품에는 반드시 이 마크, 건강기능식품 인증 마크가 있어야 하고 식약처에서 기능성과 안전성을 공식적으로 인증받은 성분이어야 합니다. 반면 일반 식품에는 이런 마크가 없고 효과에 대한 설명도 공식적으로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요즘 어떤 업체들은 식약처 인증 제품이라며 HACCP 마크를 보여주기도 해요. 하지만 HACCP는 단지 위생관리에 대한 인증이지 건강기능식품 인증이 절대 아닙니다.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기능성 원료인지 확인하고 싶다면 식약처 기능성 원료 검색창에서 성분명을 검색하세요. 이에 글루타치온 검색 결과가 없다면 기능성 미인정 성분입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글루타치온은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받지 않았고 시중 제품은 모두 일반 식품입니다. 건강기능식품 인증 여부는 마크와 식약처 사이트에서 꼭 확인하세요. 믿을 수 있는 정보로 건강 지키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